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제네시스 더 올뉴 G80 되겠습니다. 굉장히 멋진 차량이죠. 최저가 2650만원부터 3299만원까지 총 4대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최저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80 가솔린 2.5 2륜의 기본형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이죠. 2650만원, 21년 최초 등록에 19만 4천 킬로, 주행거리 굉장히 많지만 가격이 그만큼 저렴합니다. 많지만 그 중에서도 장점을 찾아보자면 그 20만 킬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1개월에 2,000킬로 성능 보증 받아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흰색 차량 1월 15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 굉장히 깔끔하고 이쁜 차량입니다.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시인성 좋은 계기판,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 운전석, 조수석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하죠. 핸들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around view는 들어가 있지 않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각종 주행 보조 시스템, 운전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열선 3단계로 조절 가능하고요. 운전석 도어, 트렁크까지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렌트 찍혀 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G80 가솔린 2.5 4륜 기본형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셀프6 가입되어 있는 차량이죠. 1개월에 2,000km가 아닌 6개월에 1만 km까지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2,920만원, 20년 최초 등록에 14만 1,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다소 많지만 가격이 그만큼 저렴합니다. 검정색 색상이고요. 6월 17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다 돼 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다이얼식 기어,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열선, 그리고 운전석 도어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까지.
운전석 전동 시트, 2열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타이어 휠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변경 1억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역시도 셀프6 가입되어 있습니다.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 가능합니다. 2.5 이륜의 기본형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파플러 추가 3,099만원입니다. 21년 최초 등록에 11만 6천 킬로, 회색 쥐색이고요. 5월 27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 2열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전방 센터 fascia, 핸들 컨디션도 해지거나 까진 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정말 컨디션 양호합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그래도 차량 자체가 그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차체가 크기 때문에 주차하거나 그 좁은 골목길 통과할 때 굉장히 편리한 옵션 되겠습니다. 다이얼식 기어, 전동 트렁크, 2열 커튼, 그리고 2열 공조기, walk-in 시트, 그리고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죠. 전방 주시하면서 주행 상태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되겠습니다. 후측방 모니터로 차선 변경할 때 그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미끄럼 방지까지 굉장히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룸까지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용도 변경 1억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5 이륜의 기본형, 이 차량도 세이프6 가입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됩니다. 3,299만원, 21년 최초 등록 12만 8천 킬로, 검정색이고 4월 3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 굉장히 시인성 좋습니다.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이 차량 전체적인 브라운 시트가 주는 고급스러움이 있네요. 핸들도 해지거나 오염되거나 까진 부분 없이 컨디션 좋고요. 이 차량도 후측방 모니터로 차선 변경할 때 사각지대를 예방해주고 around view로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도 굉장히 편리한 옵션입니다. 옵션 풍부한 차량이고요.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편리한 옵션, 다이얼식 기어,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 굉장히 쾌적하고 넓은 공간감, walk-in 시트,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휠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컨디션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변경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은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